오월 이십구일 월요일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시다란 제목으로 레위기 십칠 장 일에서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 묵상의 시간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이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이 들리고 복음이 들리기 원합니다. 말씀대로 믿고 살고 누리는 인생이 되게 하시고 이 시간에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렸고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본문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시다 하라. 이스라엘 집의 모든 사람이 소나 어린 양이나 염소를 진영 안에서 잡든지 진영 밖에서 잡든지 먼저 회막문으로 끌고 가서 여호와의 성막 앞에서 여호와께 예물로 드리지 아니하는 자는 피 흘린 자로 여길 것이라. 그가 피를 흘렸은즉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그런즉 이스라엘 자손이 들에서 잡던 그들의 제물을 회막문 여호와께로 끌고 가서 제사장에게 주어 화목제로 여호와께 드려야 할 것이요. 제사장은 그 피를 회막문 여호와의 제단에 뿌리고 그 기름을 불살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할 것이라. 그들은 전에 음란하게 섬기던 숫염소에게 다시 제사하지 말 것이니라. 이는 그들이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너는 또 그들에게 이르라. 이스라엘 집 사람이나 혹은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 번제나 제물을 드리되 회막 문으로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리지 아니하면 그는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이스라엘 집 사람이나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 중에 무슨 피든지 먹는 자가 있으면 내가 그 피를 먹는 사람에게는 내 얼굴을 대하여 그를 백성 중에서 끊으리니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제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기를 너희 중에 아무도 피를 먹지 말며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라도 피를 먹지 말라 하였나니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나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 먹을 만한 짐승이나 새를 사냥하여 잡거든 그것의 피를 흘리고 흙으로 덮을지니라. 모든 생물은 그 피가 생명과 일체라. 그러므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어떤 육체의 피든지 먹지 말라 하였나니 모든 육체의 생명은 그것의 피인즉 그 피를 먹는 모든 자는 끊어지리라. 또 스스로 죽은 것이나 들짐승에게 찢겨 죽은 것을 먹은 모든 자는 본토인이거나 거류민이거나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고 그 후에는 정하려니와 그가 빨지 아니하거나 그의 몸을 물로 씻지 아니하면 그가 죄를 담당하리라. 아멘. 도움말입니다. 육 절의 회막문 여호와의 제단은 회막문 앞에 있는 번제단을 가리킵니다. 십육 절의 죄를 담당하리라는 죄에 대한 책임을 지게 될 것이라는 뜻입니다.
본문 요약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의 우상 숭배를 막고자 반드시 성막 앞에서 제물을 화목제와 번제로 드릴 것과 육체의 생명인 피는 먹지 말라고 명령하십니다. 이것을 지키지 않는 자는 백성 중에서 끊어진다고 하시며 죽은 짐승을 먹을 때 정결하게 되는 규례를 알려주십니다. 오늘의 중보기도입니다. 주를 믿는 교사들이 주님의 명령을 잘 듣고 순종하여 거룩한 가치관에 따른 삶을 몸소 보이게 하옵소서. 아멘. 본문의 해설입니다. 첫 번째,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일에서 구 절의 내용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진영 안팎에서 소나 어린 양, 염소를 잡으려면 먼저 하나님께 화목제로 드리라고 하십니다. 이는 짐승을 잡아 숫염소가 상징하는 우상을 섬기던 애굽의 관습으로 백성이 돌아가지 못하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출애굽했음에도 애굽의 생활 방식을 끊어내기가 매우 어렵기에 주님은 이 규례로 규례를 어기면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고 엄히 경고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으면 생활 방식도 바꿔야 합니다. 이것이 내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는 예배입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내가 아직 끊지 못한 우상숭배의 관습이나 습관은 무엇입니까? 식사 때마다 나를 먹이시는 주께 감사 기도를 드립니까? 두 번째, 피를 먹지 말라. 십에서 십사 절의 내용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기에 사망의 반대인 생명이 죄를 속합니다. 그래서 생명을 상징하는 피가 속죄의 수단이 됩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그들과 함께 사는 거류민에까지 피를 먹지 말라고 강하게 명령하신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 생명이 소중하기 때문이며 둘째, 속죄의 수단을 구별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성도는 예수님이 그분의 보혈로 이루신 영원한 속죄를 받았기에 돈보다는 생명을, 편리함보다는 거룩함을 추구해야 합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경제적 이익 때문에 생명을 함부로 대한 적은 없습니까? 거룩한 수고 대신 내가 택한 편리함은 무엇입니까? 세 번째, 옷을 빨고 몸을 씻으라. 십오에서 십육 절의 내용입니다. 사람이 제사나 식용을 목적으로 잡은 가축은 규례대로 피를 제거한 후 먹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스스로 또는 들짐승의 공격으로 죽은 동물의 경우 그 피가 제거되었, 제어, 제거되었는지 알 수 없기에 그것을 먹은 자는 저녁까지 부정합니다. 불가피한 사정으로 먹었다면 반드시 옷을 빨고 몸을 씻는 정결의식을 행해야 합니다. 이처럼 주님은 우리가 잘못했을 때, 잘못했을 때 돌이켜 회개할 기회를 주십니다. 성도는 죄를 저질렀을 때 변명하기보다 옷을 빨고 몸을 씻는 회개와 적용으로 돌이켜야 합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내가 옷을 빨고 몸을 씻는 적용으로 돌이켜야 할 죄악은 무엇입니까? 오늘 기도하기는 주님의 은혜를 입었음에도 여전히 제하지 못한 우상숭배의 관습과 습관을 끊을 수 있는 힘을 주옵소서. 인본주의 가치관이 만연한 시대에 주님이 창조하신 생명을 귀히 여기며 거룩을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제 생각과 말과 행실을 주의 말씀으로 깨끗이 씻어 주옵소서. 아멘.
묵상 간증입니다. 음란한 제사의 결과란 제목으로 오경태님의 말씀 적용글입니다. 지난해 저는 십여 년간 다니던 직장을 그만두고 창업할 좋은 기회가 생겼습니다. 그때 믿음의 지체들은 동업은 위험하다며 저를 만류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미 일이 일사천리로 진행되, 진행되고 있고 또 눈앞에 수십억의 프로젝트가 보이니 내가 하면 다를 거야 란 생각에 공동체의 권면을 무시했습니다. 그러다 창업한 지 불과 몇 달이 채, 대, 채 지나지 않아 계획한 일들이 하나씩 틀어지기 시작했습니다. 함께 창업한 친구는 오해로 회사를 그만두었고 예정되었던 큰 규모의 프로젝트는 모두 연기되거나 다른 업체로 넘어가고 말았습니다. 저는 이런 상황이 도무지 이해되지 않아 하나님, 제가 도대체 뭘 잘못했길래 이 지경까지 오게 된 건가요? 라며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이 제게 주신 그들은 전에 음란하게 섬기던 수염소에게 다시 제사하지 말 것이니라는 말씀이 제 귀에 나팔 소리처럼 들렸습니다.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안 될 수가 없는 환경이었습니다. 그러나 속지 않으시는 하나님은 제가 프로젝트를 성공시켜 줄 것 같은 유력자들과 돈을 하나님 자리에 놓고 섬기는 저의 음란함을 보게 하셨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하나님이 아닌 세상 수염소들 앞에 무릎 꿇고 절하는 저의 악함이 보였습니다. 겉으로는 하나님의 기업을 맡는다고 했지만 속으로는 세상 사람들을 좋아하며 그들과 함께라면 하나님 없이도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은 교만이 제 안에 가득했습니다. 젊은 날에는 프로, 젊은 날에는 프리랜서로 위기를 피해갈 방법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벼랑 끝에 선 지금은 제 힘으로 어떤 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이것이 저의 구원을 위해 제 안에 견고한 진을 무너뜨리신 하나님의 사랑의 심판임을 깨닫게 되니 오히려 감사합니다. 수염소를 섬기던 음란한 제사를 그치고 이제는 하나님만 섬기기를 원합니다. 손해가 나더라도 대가를 치르며 하루하루 말씀을 붙들고 살아내겠습니다. 이분에 적용하기는 회사가 나아갈 방향을 제가 계획하기에 앞서 말씀과 공동체에 물으며 정하겠습니다. 주일 예배와 수요 예배 등 모든 공예배를 빠지지 않고 참석하겠습니다. 입니다.